안녕하세요. 송광현 박사입니다. 오늘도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저와 여러분들이 창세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자, 많은 기독교인들이요, 창세전에 대해서 많이 불편해하고 있습니다. 자, 왜 불편해할까요? 내가 과연 선택받은 백성인가? 아니면 선택받지 못한 백성인가? 이것 때문에 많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영상을 보시는 저와 여러분들은요, 반드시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선택받은 자라는 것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그런 신앙을 가지고 살아갈 때 우리의 믿음이 굳건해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어떤 분들은 구원이 취소될 수 있다라고 계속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구원이 취소된다라고 말씀하지 않습니다. 한번 구원받은 백성은요, 취소될 수가 없습니다. 그것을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가 있는데요. 그냥 말로만 취소될 수 있다 이렇게 주장하면 뭐 하겠습니까? 성경이 직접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그 말씀을 깨닫고 어떻게 말씀하시는가 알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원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정확하게 말씀하고 있다는 거 이 시간 반드시 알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에베소서 1장 4절에 말씀하고 있는데요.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자, 5절입니다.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라고 말씀합니다. 자, 저는 에베소서 1장 4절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자, 왜 그러냐면 이 에베소서 1장 4절이 믿어질 때 성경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열려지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에베소서 1장 4절이요, 성경의 핵심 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창세 전이라면 이 세상을 만들기 전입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을 만들기 전에 우리를 선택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선택하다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자, 이 단어가 ἐκλέγομαι라고 하는 단어인데요. 우리 헬라어로 읽을 때는 ἐξελέξατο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에 요 A가 보이실 겁니다. 요 A. 요 A는요, 시제가 과거예요. 자, 저와 여러분 과거 아시죠? 과거를 바꿀 수 있는 사람이 있습니까? 과거는 이미 끝난 겁니다. 그러면 창세 전에 이미 과거에 끝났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자, 저와 여러분들을 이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선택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내가 뭔가 열심히 했다고 해서, 현재 열심히 믿음 생활했다고 해서 하나님이 선택하신 것이 아니라 이미 저와 여러분들은 창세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저와 여러분들을 선택하셨기 때문에 이 땅에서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내가 뭔가 열심히 해서가 아니에요. 내가 열심히 믿음 생활하고 내가 뭔가 거룩한 행위를 해서 내가 그리스도 안에 들어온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미 과거에 끝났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죠. 그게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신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뭔가 내 행위로 구원을 얻을 수 있다. 이것은 잘못된 생각이고 잘못된 믿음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거룩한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이미 선택받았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을 받고 거룩하다라고 의롭다라고 하나님이 말씀해 주신 겁니다. 자, 우리를 선택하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우리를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선택해 주신 겁니다. 그러면 저와 여러분들은요, 그리스도 안에서 이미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거룩해지고 흠이 없는 존재가 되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5절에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자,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셨다라는 겁니다. 자, 이런 예정의 부분을 볼까요? 4309입니다. 자, 4309를 보니까 프로오리조입니다. 자, 예정하다라고 하는 뜻이 있죠. 자, 여기 보면 프로라고 하는 단어가 있어요. 프로는 뭐뭐 앞에라는 뜻이죠. 뭐뭐 전에, 뭐뭐 앞에 이런 뜻입니다. 자, 여기는 호리조라고 하는 단어를 썼어요. 이 합성어입니다. 정하다, 결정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면 이 프로오리조의 뜻은요, 미리 정했다라는 뜻입니다. 자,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잘 믿을 걸 알고 정한 게 아니에요. 이 단어는요, 그런 거 상관없습니다. 그냥 하나님께서 미리 정하신 거예요. 미리 선택하셨다라는 것을 여기서 이야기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에는 어떤 의의가 없는 거예요. 인간이 내가 뭐 잘 믿어가지고 이런 의의가 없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나를 예정하시고 선택해 주셨다. 이게 바로 은혜라는 겁니다. 뭔가 율법을 지켜서 구원을 얻는다? 틀린 얘기입니다. 만약에 율법으로 구원을 얻는다면 사고를 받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은 직접 말씀을 통해서 내가 너를 예정했다라는 거예요. 그냥 무조건적 선택이라는 것이죠. 그걸 여기서 말씀해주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이걸 통해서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자, 문법을 보면 여기도 A가 나옵니다. 맨 앞에 V는 동사를 얘기하는 거고요. 동사입니다. P는 헬라어로 분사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A가 시제가 과거라는 겁니다. 자, 여기도 과거예요. 자, 우리가 과거를 바꿀 수 있습니까? 이 세상에 과거를 바꿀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면 왜 헬라어에 과거 시제를 써놨을까요? 이미 창세 전에 저와 여러분들은 과거에 하나님께서 선택해 주셨다라는 거예요. 미리 예정하셨다라는 얘기죠. 선택하다라는 단어도 과거였잖아요. 근데 예정하다라는 단어도 과거를 쓰고 있습니다. 뭔가 내가 열심히 믿어가지고 율법을 행해서 구원을 얻는 거라면 과거가 아니죠. 현재가 되든지 미래를 되든지 그렇게 돼야 되잖아요. 그런데 과거를 썼다라는 건 저와 여러분들의 예정은 끝났고 선택도 끝났다라는 거예요. 언제요? 창세 전에요. 그러면 창세 전에 저와 여러분들은 어디에 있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이미 하나님이 나를 선택해 주셨고 또 자기의 아들이 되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이 영상을 보시는 저와 여러분들은요, 창세전에 이미 그리스도 안에서 선택받은 자입니다. 그러니까 구원이 취소가 안 되는 거예요. 왜요? 과거니까. 이미 과거에 끝났으니까. 그 과거를 바꿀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내가 열심히 행위를 지금 했다고 해서 아니에요. 바꿀 수가 없어요. 이미 창세 전에 끝난 거기 때문에 우리는 구원이 취소가 될 수 없습니다. 그러면 저와 여러분들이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도 보면 en 그랬어요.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겁니다. 자, 여기는 이 αὐτός라고 하는 단어인데요. 그리스도로 번역하는 건 바로 그라는 거죠. 그래서 그 안에, 그 안에가 누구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이걸 말씀하고 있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미 저와 여러분들은 흠이 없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다라는 것을 여기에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이거를 믿으셔야 되는 겁니다. 자, 우리가 고린도후서 13장 5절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너희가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림받은 자니라. 자, 그러면 버림받은 사람은 누굴까요? 창세전에 그리스도 밖에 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보면 버림받은 사람이겠죠. 그러나 저와 여러분들은 그리스도 밖에 있는 사람이 아니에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입니다. 그럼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믿음 안에 있는가 나를 시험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믿음을 확증하라라고 여기에서 말씀하고 있죠. 자, 여기 확증하다라고 하는 단어도요, 도키마조라는 단어를 썼어요. 자, 1381입니다. 자, 도키마조가 무슨 뜻이에요? 시험하다라는 뜻이죠. 검사를 하다, 시도하다, 그 다음 시험으로 입증하다. 그러면 저와 여러분들은요, 매일같이 시험하고요, 확증해야 됩니다. 내 마음속에 정말 예수 그리스도가 있는가? 저와 여러분 여기에 보면 M이라는 영어 알파벳 있잖아요. M은요, 명령법입니다. 하나님이 명령하시는 거예요. 너희들이 정말 시험해봐라. 너희 마음에 구원의 확증이 있는가 시험해보고, 요 P가 있죠. 이 P는요, 시제가 현재입니다. 그럼 우리는 매일같이 내 마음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있는가 우리 스스로 믿음을 확증시켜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 이 믿음을 세워나가야 되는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버림받은 자래요. 우리는 구원의 확증이 들어오잖아요. 왜 들어오는 겁니까? 내가 뭔가 신앙이 좋아서요? 아닙니다. 그 믿음을 하나님이 주신 겁니다. 왜 주셨습니까? 우리가 공부했잖아요. 창세 전에 이미 과거로 그리스도 안에서 예정받고 선택되었기 때문에 믿음이 온다라는 거죠. 그래서 내 안에 항상 예수 그리스도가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겁니다. 믿음 생활 하시면서 아, 내가 뭔가 열심히 기도하고 뭔가 새벽 예배 열심히 나오고 했을 때는 뭔가 마음이 뿌듯하고 구원받은 것처럼 여겨지다가 내가 계속 그럴 수 없잖아요. 또 신앙생활이 약해질 수 있잖아요. 또 믿음 생활이 약해질 수 있잖아요. 그럴 때는 구원 못 받은 것 같고, 이런 신앙이 아니라는 거예요. 구원은 그렇게 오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비록 내가 기도를 조금 소홀히 했어도 내 마음 가운데에서는 항상 예수 그리스도로 거듭난 신앙과 믿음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걸 우리는 매일매일 확증시켜 나간다라는 것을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구원의 확증은요, 자기 스스로 알 수가 있어요. 내 마음 가운데 내가 진짜 구원받았구나라는 것은 내가 알 수 있어요. 왜요? 하늘로부터 거듭난 백성들은 예수 그리스도가 떠나지 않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저와 여러분, 신앙생활 하시면서 나 구원 못 받았을 거야, 그런 생각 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우리는 이미 창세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받은 백성이기 때문이에요. 내가 이 땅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믿어지는 것은요, 바로 예정되었기 때문에, 선택되었기 때문에 믿어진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안 믿어진다면 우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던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감사하게도 저와 여러분들은 믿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구원이 취소가 안 된다라는 거 확신하십시오. 구원이 절대 취소가 되지 않습니다. 그것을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요한계시록 3장 5절에 보면요. 이기는 자는 이와 같이 흰 옷을 입을 것이요 내가 그 이름을 생명책에서 결코 지우지 아니하고 그 이름을 내 아버지 앞과 그의 천사들 앞에서 시인하리라. 자, 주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어디요? 사데교회에. 사데교회에 주님이 말씀하셨는데 어떻게 말씀하시냐? 이기는 자는, 자, 복음의 말씀을 가지고 이기는 겁니다. 마지막 환난을 이겨내는 겁니다. 그때 흰 옷을 입을 것이다 그랬어요. 그리고 그 이름을 생명책에서 어떻게 한다고요? 결코 지우지 아니하고. 그런데 옛날 개역 한글판을 보면 내가 흐리지 아니하고로 돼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흐리지 아니하고라고 이렇게 번역해놨다고 많은 분들이 오해를 합니다. 어떤 오해를 하냐? 그럼 흐려질 수도 있는 거 아니냐? 여기 보면 엑살레이포라고 하는 단어를 썼어요. 1813입니다. 자, 엑살레이포라는 단어가 씻어버리다, 지워버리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깨끗하게 씻겨버리는 것이고 지워버린다라고 하는 의미가 있죠. 자, 그러면 깨끗하게 지워버리겠다는 뜻이잖아요. 근데 중요한 게 있어요. 이 지워버린다라는 것은요, 여기에 우메라는 단어를 썼어요. 우메. 우메. 자, 우메라는 게 뭐냐면 이 우메는요, 이 우는 결단코, 반드시 이런 뜻이에요. 강한 부정을 썼단 말이에요. 반드시 지워버리지 않겠다. 이 매는 않는다라는 뜻입니다. 절대 지워버리지 않겠다라는 뜻이에요. 뭐 흐려버리거나 지워버리거나 이렇게 한다는 강한 부정이라는 거예요. 절대 안 지운다. 아니, 주님이 안 지우신다는데 저와 여러분들이 무엇을 망설이시고 무엇을 두려워하십니까? 왜 구원이 취소될 수 있다라고 그렇게 생각하시고 그렇게 믿고 있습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여기에 보시면 F라고 하는 이 알파벳이 있어요. F는 미래 시제예요. 너희 영원히 안 지우겠다라는 의미 아니겠습니까? 요 X는요, 1인칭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럼 1인칭이 누굽니까? 주님이 안 지우시겠다라는 거잖아요. 앞으로 미래에 우리가 영원한 천국에 들어갈 때까지 주님은 절대 지우지 않겠다, 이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 우리는 이미 이 땅 가운데에서 예수님을 믿고 살아가는 자체는 창세 전에 그리스도 안에 있었다라는 것을 확신하게 되는 겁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밖에 있지 않았어요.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절대 구원이 취소가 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생명책에서 이름이 지워지지 않는다라고 성경이 확실하게 말씀하고 계시고 주님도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들이 행위로 구원을 얻는 것 아닙니다. 내가 뭔가 열심히 해서 구원받은 것도 아닙니다. 전적인 하나님의 주권이면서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과거로 끝내놨다라는 거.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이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영원히 구원받고 취소가 되지 않는다라는 거. 내가 비록 기도가 부족하고 봉사 헌신이 부족했다 할지라도 구원과는 상관이 없다라는 거 꼭 기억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구원의 확신이 없다면 오늘 이 시간 저와 여러분 우리의 심령 가운데 살아계신 주님을 기억하시고 믿음을 확증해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